왔다고 했잖아.
낚시 갔다 왔는데 팔다리 허리가 다 죽을 것처럼 아파?
저기, 그게 실은.
저기 그거 빼고 본론만 얘기해.
아, 실은 낚시터에서 어떤 놈하고 시비가 붙어서.
시비? 아, 그럼 싸운 거야?
응.
내가 못 살아. 아니, 얼마나 두들겨 맞았길래 이렇게 만신창이가 된 거야.
그래도 내가 두들겨 패서 돈 물어주는 것보다는 낫잖아.
아, 참. 아이고.
몸이 부서져라 이랬는데도 반도 못 모았네. 죄송해요, 엄니.
자기야!
아빠!
보라야, 엄마는?
방에 아파서 누워있어.
아파? 어디가?
몰라, 물어봐도 대답도 안 해.
아이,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아프면 나한테 전화를 했어야지. 어? 왜 전화해도 받지도 않고 얼마나 걱정을 했는지 알아?
미안해.
아니, 아파서 부욕도 못 나오고 그냥 집으로 온 거야? 많이 아파? 아니, 어디가 어떻게 아픈데? 아, 많이 안 좋구나. 그럼 병원에 가야지. 일어나, 병원에 가자.
자기야. 아, 나 어떡해? 나 어떡하면 좋아. 아, 그냥 죽어버렸으면 좋겠어.
아니, 벌써 병원에 갔다 온 거야? 왜 병원에서 뭐라는데? 심각하대? 큰 병원으로 가봐야 된대? 자기야, 너무 걱정하지 마. 오진일 수도 있고, 설사 오진이 아니래도 요즘은 암도 고치는 세상이야. 겁낼 거 하나도 없어. 자기한텐 내가 있잖아. 아무리 무서운 병이라도.
차라리 병에 걸린 거면 좋겠다!
응? 자기야, 일어나. 이거라도 좀 마셔.
아무 생각도 없어.
아니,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었다면서. 일어나서 이거라도 좀 마셔. 응? 자, 뜨거워. 자, 마셔.
근데 시내엔 왜 나갔다 온 거야?
건강원에 장어즙 찾으러.
장어즙?
아가씨 같은 임산부한테는 그게 그렇게 좋다 그러더라고.
엄마가 시킨 거야?
아니야, 어머니 모르셔.
아니, 엄마가 시킨 것도 아닌데 뭐하러 그런 것까지 챙겨?
그래! 아가씨가 뭐가 곱다고 그런 것까지 챙겼나? 그거 아니었으면 시내도 안 나갔을 거고 그랬으면 사과도 안 났을 텐데. 나도 죽도록 후회하고 있는 중이다. 됐어?
어? 좀 자. 나 엄마한테 갔다 올게.
사고 났다는 얘기 하지 마.
아니, 그 얘기 안 하면 무슨 얘기를 해? 분명히 오해부터 하고 난리가 나실 텐데.
오해 풀고 내 맘 편해지자고 아버님 어머니까지 걱정하시게 만들 수는 없잖아. 그냥 차라리 내가 욕 좀 먹고 끝나는 게 나아.
아, 알았어. 수리비 얘기는 빼고 걱정 안 하실 정도로만 얘기할게.
아가씨 장어즙이나 갖다 줘. 냉장고에 있어.
알았어. 자. 아버지, 저 그만 가볼게요. 엄마.
어, 그래. 가봐. 애미한테 몸조리 잘하라고 전해주고.
아, 뭐, 그.